어, 김한규 의원이 그러면 아우 그럼 지사님 제가 그러면 제가 생각 짧았습니다.
그, 예,
그럼 저 세개안 하십시오. 인정되겠습니까? 이건 안 됩니다. 이건 밥 먹다가 와- 흰색 와이셔츠에 김치 국물을 흘렸기 때문에 이건 옷을 갈아입어야지 옷을 그 티슈로 닦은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예. 의원님 비유 좋습니다.
이거.
지금 예, 예.
음, 티슈로 닦은다고 티슈로 닦은다고 이게 가려지지 않는 거라니까요.
김치국물 튀, 김치국물 튀, 예.
요새 볼펜 할머니 이렇게 마다 밀어지는 것도 있고, 요새 좋은 세상입니다.
가려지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게 이게 이게
저도 차에 있는데
그, 그러니까 기자간담회를 하면서 앞으로 이제 뭐 지금은 당장 내년에는 못하지만은 앞으로 이제 행정안전부와 뭐 잘 협의하고 뭐 지역국회 의원분들하고도 이렇게 논의를 하겠다 그 얘기를 했는데, 자, 두 분께 여쭙겠습니다.
문제는 음,
이 논의 가능하겠습니까?
해봐야죠.
좀 약간 부정적인 쪽으로 좀, 예,
아니 아니야. 일단 만나야 됩니다. 뭐를 하더라도, 뭘 하더라도 해봐야 됩니다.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계속 해봐야죠. 해보고 접점을 찾고 이 부분에선 나가 양보하고 이 부분에선 당신이 양보하세요.
음, 음.
이게 협상이고, 외교도 마찬가지야. 내가 당신을 오십일 퍼센트 속이고 내가 이익이 오십일 퍼센트 되, 되겠다고 생각하는 순간 악수하는 게 외교 아닙니까?
음, 음, 음. 그렇죠. 예, 예.
어, 근데 상대방이 서로 생각하니까 비스무리하게 이게 돼갈 확률이 많습니다. 워낙 큰 나라하고 작은 나라가 아닌 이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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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자꾸 해봐야죠.
일단은 만나봐라.
내가 찾아오기를 기다릴 게 아니고 나도 찾아가고 다음엔 오세요 이것도 하고 만나야죠.
예, 예, 예. 예. 일단은 가능하다고 보시는군요.
네. 일단 만나야 된다.
예, 예.
결과는 추후에.
예, 예. 뭐 얘기가 되든 안 되든 일단은 만나라.
우리 일단 우리 우리 북한 가도 만나야 돼.
일단은 만나라.
일단은 만나야 돼.
예, 일단은 만나라.
이거 저는 막 교과서적인 얘기 같은데 저는 이제 안 된다.
아,
이제는 이제는 정치적인 결단으로 아니 정치적인 결단으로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정치적인 결단으로 오영훈 지사가 양보했다.
논의 자체가 이제는 안 될 것이다. 예, 예.
그럼 너 두 개 안 하겠다. 그럼 도민들이 인정하겠어요? 그러면 좋습니다.
그렇네요.
그러면 김한규 의원, 어, 김한규 의원이 그러면 아우 그럼 지사님 제가 그러면 제가 생각 짧았습니다.
예. 그 돈 사십억 써가지고 그, 예,
그럼 저 세 개 안 하십시오. 인정되겠습니까? 이건 안 됩니다. 이건 밥 먹다가 와- 흰색 와이셔츠에 김치 국물을 흘렸기 때문에 이건 옷을 갈아입어야지 옷을 그 티슈로 닦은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예. 의원님 비유 좋습니다.
이거.
지금 예, 예.
음, 티슈로 닦은다고 티슈로 닦은다고 이게 가려지지 않는 거라니까요.
김치국물 튀, 김치국물 튀, 예.
요새 볼펜 할머니 이렇게 마다 밀어지는 것도 있고, 요새 좋은 세상입니다.
가려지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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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는 그 전에 정치적으로 해결했으면
저도 차에 있는데 이렇게 하면 밀어집니다. 예.
예, 예, 예.
여러 가지 여론들이 다 분출되기 전에 정치적으로 해결했으면 가능한 부분인데 이제는 약간 자존심 싸움도 됐고요.
아, 그쵸, 그쵸. 음, 음.
어느 누구도 굽힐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는 두 개냐 세 개냐가 아니죠. 제삼의 안, 제사의 안을 가지고 얘기하겠죠.
음, 이게 이제는 뭐 이제
예.
예, 제삼, 제사의 안입니다.
어렵다고 봐야죠. 음,
사실은 접근성이라고 하는 지방자치 영역의 서비스가 있습니다. 예를 한 가지만 더 소방
음, 음, 음.
그렇죠. 예, 예.
동서남북 사개 체계로 돼 있어요.
음, 음.
이게 시의 영역이 맞습니다. 행정체계의 영역이.
음, 음.
보건소는 그거보다도 더 많이 해서 여섯 개가 돼 있어요.
맞습니다. 지난 방송에서도 의원님 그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더 오래된 과거에는 모슬포 경찰서, 성산포 경찰서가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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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접근성에 맞게 제주시 서귀포에 있고 이게 맞는 거예요,
예.
근데 이 부분에서 제가 반론을
사실.
예, 예, 예.
제기하면 이게 우리가 이 도민 간담회에 참석했던 분 얘기시더라고요.
예.
처음에 여섯 개부터 해가지고 두 개 안은 안 나왔고 세 개 안까지 나왔다고 그랬어요.
음, 예, 예, 예.
여섯 개 안부터 이렇게 꾸준히 지네들, 당신네들끼리 토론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이 걸리는 게 뭐냐면 청사 위치.
아, 청사 위치.
예를 들어서 한림환경 대정이 한 군데 모여서 했다.
예, 예. 한립. 음, 음.
청사 너네 어디서 할까?
아,
거기서 게임 끝나버렸다고 그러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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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비용의 문제는 둘째 떠나서라도.
음, 음,
그러니까 그것도 비용이지만, 그러니까 그 작은 것 때문에 큰 걸 놓치는 케이스죠, 이거.
음.
음.
저도 개인적으로는 약간 네 개 시군이 훨씬 지금 상황에서는 맞다고 봐요.
어허, 예, 예.
예를 들어서 뭐 성산포는 중심이 되지만 서쪽 하게 되면 모슬포나 한림에서 싸울 수 있기 때문에 청, 청사는 아니 청사는 이쪽에 있지만 그 부설기관은 이쪽에도 갖다 놓을 수도 있고 뭐 이거, 이거 그 이 정해야죠, 정해.
뭐 농촌은 농촌대로, 시는 시대로 뭐 이게 맞다고 보는데, 뭐 환경은 빼십니까? <laughs> 가운데가 딱 맞아. 어. 음. 아니 근데 메인이 메인 가지고 싸우는 메인 가지고 싸우는 것 때문에 안 된다. 그것 때문에 계속 가다 가다가 세 개까지 갔다 그런다는 얘기도.
아, 알겠습니다.
환경에 놓으면 되지. 지금 지금 다른 데는 도청 소재지가 다 촌에 있습니다.
음.
그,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지역에서도 이제 소재지 두고 굉장히 지역 간의 이제 어떤 알력 싸움도 굉장히 많고.
예, 예, 소재지하고 관계없어요. 예, 다 촌에 있어요, 촌에.
예.
이게 이제 시의 지역구라고 이제 강철라면이 아무 생각 없이 <laughs>
아니야, 저 고향이 애월입니다.
아,
예.
고향하고 지금 무슨 <laughs> 그럼
그럼 서쪽이죠.
아, 아무튼 참 알겠습니다.
애월 애월 가겠다고 한 표 던지시는 거지.
아니, 아니, 아니.
우리 저 강철남 의원님은 어떻게든 한번 만나보라고 하시고, 우리 저 이남근 의원님은 아이 저는 저 와이셔츠에 김치국물 튀었다.
<laughs>
앞으로 진행 상황 요 함께 지켜.